아 근데 오늘 목사님 설교 길이 에바야.
아니, 내 맞네.
어, 뭐, 뭐야? 나 부른 거야?
아 목사님 설교 진짜 너무 대박이었습니다. 아 진짜 최고십니다.
어, 그래. 새벽기도 때 보자. 특별 새벽기도 때. 안녕.
야, 사랑. 아, 네 특수 울출 가능?
특세 몇 시더라?
아, 야, 해볼게네. 아, 왜 몰라? 근데 6시 20분?
아 근데 6시 20분 애매해.
아, 근데 애매하긴 해.
아 근데 고난주간 특색이네.
아, 근데 고난 좀 도가 지나치긴 해.
아 근데 세기 갔다가 학교 에반데.
아니, 짤래?
찔래? 쫄래? 찔래?
짤래 말래?
찔래 말래?
짤래 말래?
찔래 말래?
짤래 말래?
이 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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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? 째?
아, 근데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 달리셨긴 해.
아 진짜 죄악투성이긴 해.
맞아, 니, 니 얼굴부터가 죄악이긴 해.
어?
아, 예수님 사랑 진짜 눈물 나긴 해.
아 그럼 고난주간 특색 기? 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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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?
아니, 일찍 잔다고!
아 가! 가면 가지!
아, 간다고, 간다고!
귀?